페드라입니다.
들어오게.
금일 상황을 보고하러 왔습니다. 일부 중립단체가 돌아섰습니다.
몇이나?
많진 않습니다만 합산할 경우 양측의 득표율이 비등할 정도입니다. 이들은 줄곧 재단의 변혁을 지지해왔는데 대표자 마크가 결국 설득에 성공한 것 같습니다. 제트씨가 최근 각지에서 로비를 하는 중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래도 보수파의 수에는 변화가 없으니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 며칠 뒤 표결에서 저희가 여전히 우위를 차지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 규모의 당 집단들은 어떻게 되었지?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별다른 이상 조짐은 없습니다. 참, 버나드 쪽에서 제일 방어선 학교를 방문했는데 이들과 연락이 닿질 않고 있네요.
오늘 보고 고마웠네. 지금까지 이렇게 끈질겼던 적은 없는데 이번에는 왜 그런지 아는가, 페드라?
같이 탁구를 치자고 제안하실 만큼 여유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게 아니면 로비하러 오신 겁니까, 제트 씨?
<laughs> 둘 다 맞습니다, 카츠. 예전에 저는 실험실에서 나올 때면 친구들과 탁구를 치곤 했죠. 온몸을 땀으로 적신 뒤 찬물로 샤워하곤 했는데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laughs> 그 말씀을 들으니 예전에 탁구 학생 대표단에 있던 시절이 생각나네요. 이제 이곳에 제 연습 상대가 되어줄 사람은 당신뿐이군요.
서브하시죠, 제트 씨.
한판 겨뤄보자고요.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장전, 충전.
날카로운 검이여. 오랜 시간 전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표적을 확인했습니다. 패러데이의 기적. 응?
<laughs> 항아리에 물이 쓸모 있겠네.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실전과 이론 사이엔
날카로운 검이여.
충전.
알았어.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섬멸.
진짜 웃겨 죽겠네.
응?
잘 생, 알았어. 잘 생각했어?
당신을 믿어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여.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날카로운 검이여.
장전.
네 소원을 들었어.
오랜 시간 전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패러데이의 기적.
진짜 웃겨 죽겠네. 알았어.
지금까지 본 적 없던 세계를 묘사하겠어.
우와, 샘물처럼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오, 원, 비, 비, 사! 깨질 것 같아!
충전.
깨진다고!
전력 소모량의 재검사를 허가해 주십시오.
잘 생각했어?
금성의 광휘. 표적을 확인했습니다.
나의 너그러움에 감사하도록 해.
회로 약 충전.
알았어.
나, 로봇, 과학의 창조물.
섬멸.
나의 너그러움에 감사하도록 해. 지혜의 샘에 귀 기울이는 자가 당연히 승!
<laughs> 백핸드 커트? 좋아. 아주 좋아요. 다시 갑니다. 준비하세요. 나이스!
우리는 초안의 일부 조항을 수정할 생각이에요.
무슨 조항이죠?
등록된 마도학자에 대한 통제를 강화하는 조항이요. 당신 말이 맞아요. 우리는 재단의 대외적 명성을 드높여야 합니다.
말씀해 보시죠.
타임키퍼의 교관 권한을 교관 학교와 재단에 넘길 계획입니다. 재단은 마도학자를 대상으로 통일된 위험평가를 수행함으로써 이 편제 외 부대의 위험 수준이 항상 통제 가능한 수준인지 확인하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 편제는 여전히 타임키퍼의 명의이지 않습니까?
그 점이 우리의 핵심 요구사항이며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당신들이 양보할 거라곤 <laughs> 생각 못했네요.
이건 양보가 아닙니다. 초안을 염두에 둔 합리적인 개선책인 거죠. 교관 권력을 이양하면 예산과 버틴의 압박을 줄이는데도 도움이 되거든요.
당신의 개선책엔 라이벌인 저에게 로비하는 것까지 포함되었군요.
합리적인 요구는 목소리를 낸 진영이 달라진다고 해서 퇴색되지 않아요. 재단에 필요한 것은 단결과 연대이지 대항과 투쟁이 아닙니다. 이 초안이 통과된다면 전 대다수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 탁구 시합처럼. 친선 도모가 첫 번째, 대결이 두 번째이죠. 대중 가운데에 있는 것이야말로 입법의 근본이라 할 수 있죠.
이 편은 당신 겁니다. 제트씨.
하하. 제게 필요한 건 겨우 표 하나뿐만이 아니에요, 카츠.
적의 소원도 들어줄 수 있어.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날카로운 검이여.
충전, 장전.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표적을 확인했습니다. 금성의 광휘. 충전.
잘 생각했어? 알았어.
섬멸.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laughs> 진짜 웃겨 죽겠네. 잘 생각했, 알았어.
장전.
아이고, 쌤통이다. 나의 너그러움에 감사하도록 해.
일제 사격.
당신을 믿어요.
충전, 장전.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조준, 사격. 이제 저는 제 진짜 임무.
핑, 퐁, 핑, 퐁, 핑, 퐁, 핑, 퐁. 응, 나도 그렇게 생각해. 너무 시끄러워. 합성 플라스틱으로 만든 작은 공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팔짝팔짝 뛰어오르며 짜증나는 소리를 내. 하지만 우리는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어. 마치 네가 나를 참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왜냐하면 우리는 다들 갈 곳이 없거든. 하! 네 녀석의 눈살 찌푸리는 꼴 좀 보라고. 종이장 같은 얼굴이 미간부터 콧등까지 찡그려져 있고 주름은 거의 없고 흔적도 얕아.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알고 있어. 표정이 적은 건 결코 네 잘못이 아니야. 하지만 지금은 얼굴이 중요하진 않아. 어떤 사람들에겐 중요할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그건 중요하지 않아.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알아? 구기시합. 맞아! 구기시합! 당연히 구기시합이지. 모두가 구기시합을 좋아해. 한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격앙되어 환호와 고함을 지르고 자신이 좋아하는 팀을 골라 유니폼이나 사인볼을 비싼 값을 주고 구매하지. 그런데 그건 단지 공일 뿐이야. 내 말을 이해할 수 있겠어? 단지 공일 뿐이야. 기하학적 이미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원형이지. 세상에 드물지 않은 윤곽. 최초의 원시인이 야자를 주어 위아래로 던지고 받고 던지고 받고 던져서 그 속에서 기쁨을 느끼고 낄낄거릴 때 오늘날을 예상할 수나 있었을까? 단순한 공 하나를 이렇게 복잡하고 오묘함으로 가득하게 바꿔낸 오늘날 말이야.
응, 맞아. 복잡하고 오묘함으로 가득하게. 네 어리석고 영리한 머리로 다시 이 공놀이를 자세히 살펴봐. 여기엔 복잡한 득점 규칙, 순발력에 대한 엄격한 테스트, 반칙이 될 수 있는 수많은 낙하 포인트가 있지. 손가락부터 손목, 팔에 이르기까지 정확하게 힘을 줘야 승리를 거둘 수 있어. 무엇보다 다른 공놀이와 마찬가지로 던지고 받는 데 중점을 두지. 이건 간단하지 않아. 경기에 참여하면 온 정신을 집중해야 해. 그 작은 공이 어디서 너에게 날아오고 그걸 어떻게 돌려보내는지 모든 게 영 점 오 초 안에 일어나거든. 적당한 힘, 정교한 작은 동작, 발의 박자를 흐트러뜨리지 않고 호흡의 리듬을 맞춰야 해. 핑, 퐁, 핑, 퐁, 핑, 퐁, 핑, 퐁. 끊임없이 사방으로 튕기는 그 작은 물건이 한쪽 진영에 떨어질 때까지 이 소리는 영원히 계속될 거야.